오늘 해남에서 김장 나눔 축제 축하드리고 우리 김성식 추진위원장님 또 관계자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고 좋은 행사를 개최하니까 겨울 날씨치고는 참 포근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 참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 행사를 후원해 주신 우리 박철환 어, 군수님, 또 우리 명현관 도의원님, 또 우리 이기룽, 이기웅, 어, 이길훈 우리 부의장님, 또 고기준 에, 위원님, 또 우리 김평윤 전 의장님 반갑습니다. 또 오늘 이 행사를 후원해 주신 우리 오일록 지부장님, 황산농협의 한춘복 조합장님, 또 아까 제목포 어, 향후에 해남 향후회장 최덕선 회장님, 예, 정말 고맙습니다. 예, 김치 하면 우리나라 대표하는 음식이고 이제 김치가 세계적인 어, 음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 배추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고 있는 해남은 해남에서 나온 김치를 가지고 김장을 하게 되면 맛있고 영양 많고 또 당도 높아서 국민들의 사랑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김장하면 해남이 이 그 메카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맛있고 싱싱한 해남 김치로 오늘 김장을 담그면서 여러분의 손에다가 사랑을 담아서 또 봉사라는 양념을 담아서 오늘 김장을 하시고 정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금년 한 해 잘 마무리하시는 그런 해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